광안리 안 있어.
바다뷰 보여요?
어, 된다. 자, 할게요. 자, 얘들아, 1형식부터 5형식까지 할 거야. 잘 들어라잉. 자, 근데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을 알기 전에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아니요.
뭐냐면은 주어가 뭔지,
파인애플. 주어.
목적어가 뭔지,
목적어는 목적어예요.
보어가 뭔지,
목적을 가진 언어.
보어는 방어의 보어 뭐였지?
아니, 꾸며주는 거 아닌가?
그리고 동사가 뭔지.
동화책.
동사는 뭐뭐 다로 끝나는 아주 천재적인 애예요.
주어는 거기에 주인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은 목적을 하는
자, 주어는 어디 앞에 위치합니까?
매너.
동사 앞에 위치하죠.
네.
그래서 I am 할 때 I가 뭐가 된다?
주어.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am이 뭐가 됩니까?
동사.
동사.
동사가 되는 거야. 자, 목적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겁니다. I love you.
을, 을, 를, 을, 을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아.
할 때 나는이 누굽니까?
I
나는 주어.
주어야.
주어 을,
그래.
자, love가 뭐가 됩니까?
동사.
동사.
그럼 you가 뭐가 됩니까?
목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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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을를로 해석을 하죠.
네.
나는 너를 좋아해입니다.
해석이 많이 돼요.
자, 그래서 목적어와 보어의 차이점이 중요합니다. 보어 같은 경우에는 I, 그거랑 I am pretty, 그리고 I am a,
보충을 설명해주는 역할. Pretty.
얼,
Cute.
아니 I am a니까 명사 나야지.
Study.
Student 이렇게 있습니다.
Study.
그래서 이 비동사 다음에 웬만해서 비동사 다음에 오는 놈들은 다 누구다? 보어로 되는데, 자, 요거는 형용사. 형용사 기억나니?
네.
형용사가 뭐야?
꾸며주는 말.
꾸며주는
보충.
자, 요거는 명사죠. 명사는 사서장식.
사물.
자, 그래서 이 명사가 될 때는 동격 같습니다. 내가 곧 누구야?
나.
내가 곧 누구냐고.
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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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이고 나는 어떤 상태야?
예쁘다.
예쁜.
그래서 형용사일 때는 상태를 나타내주고 명사일 때는 늦는 동격 같다.
단어자밖에 없는데 pretty를 쓰는 게 맞나?
내가 곧 누구다 하는 그게 보어에 대한 내용이고, 동사에 대해서는 우리 세 가지 배웠죠. 일반 동사,
네.
비동사.
비동사,
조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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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나.
확실하요.
그리고 조동사 뒤에 항상 동사
앞에.
원형이 와야 된다. 자, 뭐 여기까지만 하면은 끝입니다. 자, 1형식은 어떻게 생겼냐? 1형식은 주어와
와와와와와.
뭐.
동사.
동사 끝이야.
와.
끝.
그 easy.
오, 겁나 좋은데?
자, 2형식은 자, 뭐가 맞아요.
이형식. 주어, 동사, 보어. 주동보.
주어,
주동보, 주동목, 주동보, 주동보.
주어, 동사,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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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맞아.
주동목.
되게 열심히 읽네.
주동목. 주동, 주동목, 주동목.
좌좌좌좌. 주동목, 주동목,
주동목.
이상해.
주동목.
주둥이?
주어, 동사,
뭔.
주둥이?
목적어.
목적어. 자, 아까 설명했죠. 목적어는 어떻게 해석한다?
목적어는
을.
을로 해석을 하고 보어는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 누구를?
보충.
주.
여기서 주어를 보충하거나 아니면은 주어랑
동사를 연결.
같거나.
형식 너무
아니요. 보어가 주어를 뭐하거나 설명하거나 주어와 같거나입니다. 알겠죠? 4형식.
아니, 주어동 주동간직. 주동간직.
자, 여기서 1형식 문장에서 아래 동사가 자주 사용돼요라는 동사들 보입니까? 뭐뭐 있습니까?
Come.
Come이 무슨 뜻이야?
돌아오다.
오다. 그리고
Go.
오.
가다.
가다. 또 arrive 무슨 뜻이야?
Arrive. 존재하다?
도착하다.
도착하다.
그리고 live.
Live. 살다.
살다. Die.
Die.
죽다.
Happen.
일어나다.
행복하다. Happen.
발생하다.
Happen.
자, 그래서 얘네의 특징이 뭐냐면은 자, 요거 뒤에는 뒤에 보어나 목적어가 와 안 와?
발생하다.
와. 알아.
뭐라고요?
일형식 하잖아. 일형식.
알아.
이 동사들 뒤에는 목적어나 보어가 있어 없어?
없어.
없어. 그래서 그냥 come 하면은 나는 come, I go, I arrive, I live, I die, I happen. 뒤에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뒤에 목적어나 보어가 필요하다 없다?
없다.
요거는 예를 들어서 오고, 가고, 도착하고, 살고, 죽고, 그리고 뭔가 생겨나는 그런 것들이 다 몇 형식에 사용되는 동사다?
일형식.
1형식에 사용되는 동사입니다. 밑에 보세요. 부사구라는 거 나옵니다. 부사구가 뭐야?
부사구. 구는 에? 그게 뭐예요?
자, 부사구를 하나씩 그렇게.
장소 시간. 장소 시간.
얘들아, 부사가 뭐였어?
부사는
보충. 명사나.
아이고, 명사는 누가 아, 형용사 꾸며주는 겨.
형용사.
부사는 누가 누구를 꾸며줘?
형용사랑 문장 전체랑 주어랑 알 동사가.
장소 방법.
동사 같은 소리하고 일단은 넌 조용히 해. 형용사 문장 전체 동사 또 누구 꾸며줘?
아,
하나 더.
보충.
조 다른 부사.
아하. 그럼 부사랑 부사가 만나면 무한동력 아니에요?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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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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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tty 뭐 이렇게 할 수 있겠네. 어쨌든 부사는 부사끼리 또 꾸며준다는 거. 근데 구라는 단어가 뭐냐면은 동그라미잖아, 그치? 단어가 두 개 이상이라는 뜻이야.
동그라다. 예?
예?
그거랑 동그란 거랑 뭔 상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 해가지고 우리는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세요. 동그라미 해가지고 우리는 하나.
우리는 하나인데 왜 두 개 이상이라 돼 있어요?
물방울이랑
어? 뭐가 두 개 이상이니까 우리는 하나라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In the room 이라는.
아, 이게 하나인데 그 단어는 세 개. 아, 그런 뜻이구나.
그러면 얘는 우리는 하나 이렇게 해서 묶어줍니다.
그렇군.
이게 구입니다.
그렇군.
구.
그렇군. 와, 동그라미다.
알겠죠? 근데 이게 어떻다? 부사? 구라는 뜻입니다.
자구.
부사는 쓸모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는 거야.
있는 거야.
거리 아니야. 부사는 쓸모
아하.
없까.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럼 그냥 구만 하면
있어요?
없어.
되잖아요.
아이, 그러니까 필요 없는 놈이어가지고 얘가 문장에 있든지 없든지 간에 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에 해당돼 안 돼?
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야. 얘는 안 된다고. 여기 안 돼.
그럼 왜 배워요?
근데 이걸 왜 배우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I come 아니면 I live in my room이라고 돼 있어.
Come to
그러면은 우리가 봤을 때
I live the I.
자, 그러면 이걸 봤을 때 선생님, 여기 동사 뒤에 뭐가 있으니까 얘가 목적어 아니에요 라고 착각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알려주는 거야.
이거는 부사구.
얘는 부사구니까 목적어 보어 된다, 안 된다?
안 돼!
그러니까 얘 몇 형식이야?
부사구.
몇 형식이냐고.
1형식, 1형식.
그래, 요것만 봐야 된다고.
1형식.
그래서 얘가 1형식이다. 이것 때문에 지금 배우는 거예요.
그렇군.
알겠죠? 자, 이거 지금 2형식, 3형식까지 다 했죠?
네.
여기 보면은 명사나 형용사 사용할 때 부사는 올 수 없어요. 보입니까? 아까 전에 설명 한번 했는데, 자, 아까 전에 형용사랑 뭐가 올 수 있다?
네.
명사.
명사.
근데 부사 돼, 안 돼?
안
안
안
돼.
돼.
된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보어입니다. 보어.
그렇군.
넘어갈게요.
넘어가요.
네?
설마 유닛 3까지예요.
너는 자동 시스템이다. 난 자동 형식이다.
아니요, 4형식까지 할 거예요. 어려워서.
Nice!
자, 4형식 잘 들으세요.
야오!
4형식은 말이야. 자, 우리 아까 전에 3형식이랑 별반 다르지 않지만 누가 두 개가 나오냐면 멍 때리면 안 됩니다.
간장.
자, 누가 두 개?
간장. 근데 그러면은 유닛 3은 언제 합니까?
안 해.
다음 주.
다음 주에 유닛 3만 합니까, 그럼?
아!
응. 이게 나아요.
와.
자, 4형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자, 목적어가 몇 개 나오는 거야?
그 숙제로는 유닛 1까지.
주어,
두 개?
동사, 맞아, 두 개야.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목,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리고 직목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 간목이라는 놈만 없으면 몇 형식이랑 똑같아? 야만 없으면은
삼형식.
삼형식.
3형식과 똑같아. 야만 없어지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얘를 왜 적었냐면은 원래는 I give flower 이렇게 할 수 있잖아. I give a flower 이렇게 적는데 여기서 누구한테 줬는지를 여기다가 대상을 적는 겁니다. 간목이 누구다?
대상.
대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I 준다가 give잖아. 그리고 원래 삼형식에서는 a flower만 있었는데 자, 지금 대상이 나왔어. 누구한테 줄까? I give you.
미.
내 스스로한테 꺼주는 거야. 자, I give you a flower이라는 뭐가 나왔다?
너.
너라는 대상이 나오는 게 몇 형식이다?
대상.
4형식.
반지.
4형식이다. 그래서 우리 4형식을 얘만 삭제시키면 몇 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
3형식.
3형식을 바꿀 수 있어. 그랬을 때, 자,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부사구는 쓸모 있는 자식이야, 없는 자식이야?
없어.
없는 자식이야.
없어.
그래서 요 앞에 보면 in이라는 전치사가 붙었어, 안 붙었어?
저는 붙여.
전치사에 명사가 붙잖아?
네.
이게 바로 쓸모없는 애들이 되는 공식입니다. 얘네들은 쓸모없는 애 쓰레기가 돼버리는
쓰레기.
그건 왜 만들었어요?
공식이요. 쓰레기 만들어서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려고요.
아하.
자, 그래서 이 쓰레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앞에 뭐가 붙어야 된다?
주어.
뭐가 붙어야 된다?
전치사.
전치사를 붙이고 뒤로 넘길 겁니다. 요렇게.
전치사가 뭐예요?
치사하게 명사 앞에 붙는 놈들이 있었잖아. 예를 들어서 to, for, of 이런 것들.
아하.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자, to는 대부분에서 쓰이는데 for 같은 경우에서는 for는 네 가지 외워야 됩니다.
To for of가 뭐예요?
매버게 쿡 외우세요. 뭐라고?
내복의 코?
매버게 쿡.
내복의 코?
매버게 쿡.
내복의 코?
Make 케이크.
Make 바이포? Make 바이 메
바로 케이크.
Make, buy, get, cook. 뜻 모르는 거 있습니까? Make 무슨 뜻이야?
make 만들다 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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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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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 요리하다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추마 추마
만들다. 어따 요리하다.
왜 저러는 거야? 자, 어쨌든 그래서 이거는 앞글자 따서 어떻게 외워라? 네.
마 메바게쿠 메바게쿠 메바케쿠
버, 매버게, 왜 버게쿡? 매버 개쿡으로 외워서 그런 아이들은 자, 요거 앞에 오는 이 전치사라는 놈이 뭘 써야 된다는 거다?
메바베큐
아니, for를 써야 된다고. 아이,
이해가
개그맨이야? 자, 뭘 써야 된다 얘네는?
헐
For를 쓰는 아이들입니다. 요 네 개. 자, for 쓰는 애 누구누구 있어요? 라고 하면은 뭐뭐뭐뭐 나와야 된다?
메바베큐 메바베큐
매버게 쿡 나와야 됩니다. 나머지는 to를 쓰고 of를 쓰는 아이 딱 하나밖에 없어. 외우세요.
메바베큐 ask 묻다
무슨 뜻이야? 자, 여기는 동사가 지금 뭐가 나왔어?
give
매버게 cook이랑 ask 있어 없어?
있어.
도대체 눈이 어떻게 된 거야?
있어.
어디 있는데?
없어.
아
없는데요.
있잖아. 그러면은 give는 to, for, of 중에 뭘 붙여줘야 돼?
메바베큐
Two.
자, 그래서 I give a flower to you 이렇게 바꿔서 뒤로 넘겨주는 겁니다.
to to you 그렇구나.
여기까지 이해했죠? 자, 그거가 이거 다 설명입니다. 응, 끝이야. Easy.
예, 이제도 예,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근데 간접이랑 직접이랑 목이랑 다른 점이 있어요.
무슨 말이야?
Mosquito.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랑 뭐가 다르냐고?
네.
직접 목적어는 한마디로 말해서 진짜 목적어야. 자, 3형식에서 진짜 목적어 이놈이라고.
그냥 이게 직목.
어, 진짜라고. 원래 간목은 간접 목적어는 목적어긴 목적어인데 대상이다 이 느낌입니다. 근데 한국어를 그냥 어렵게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외울 때 주어, 아니야, 지금 못 가. 주어, 동사, 대상 그리고 목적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거 지금 노트에 적고 구술로 시험 칠 겁니다.
네? 네? 네.
말하는 시험 칠 거라고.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까지 외우세요.
망했어. 아니 쉬운데 이거 1형식은 주동, 2형식은 3형식은
노트가 없어요. 노트가 없어요.
4시, 4시야.